안녕하세요. 대성마이맥 국어 강사 김젬마입니다. 네. 우선 오늘 순서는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겨울방학 커리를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에 있었던 25학년도 수능의 특징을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5학년도 수능 이후에 평가원이 발표를 했기 때문이죠. 평가원이 출제 경향이 유지가 됐고 출제 패턴도 일관되게 변화하지 않는다. 언제까지? 내년까지요. 네, 그래서 2028학년도 이전까지는 이러한 경향이 그대로 반복되기 때문에 25학년도 수능을 분석한다는 것은 26학년도 수능을 미리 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25 수능에 대한 분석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내신과 조금 차별점이 있는 수능의 학습 방식, 수능의 특징을 좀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에 따라 겨울방학의 커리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5학년도 수능 이후에 이제 평가원이 이렇게 발표하고 나서 학생들은 사실은 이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시험 끝난 이후에 커뮤니티에 가장 많은 반응이 뭐였냐면 의문사라는 키워드가 가장 많이 나온 키워드였습니다. 의문사라는 게 지문 독해는 쉬운데 근데 이제 문제를 풀려고 했더니 왔다. 문제 풀기가 좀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선지 판단이 쉽지 않았다. EBS 작품들 아는 작품인데 문제를 풀고 답을 고르려고 했더니 틀렸다. 왜 틀렸지? 왜 어렵지? 요게 의문사라는 표현을 학생들이 말을 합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평가원이 답을 합니다. 어려웠던 이유는, 의문사가 많았던 이유는 지문보다 문항과 선택지의 변별력을 더 줬기 때문이죠. 보통 학생들이 공부를 한다고 얘기를 하면 수능 공부를 시작하자라고 할 때 독서 지문은 지문을 열심히 배웁니다. 아, 이렇게 읽으면 되지? 이런 내용이구나. 강의를 들으면 다 알죠. 아, 오케이, 알았어. 그리고 나서 이런 내용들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지문을 공부하는 게, 작품을 공부하는 게 사실은 수능을 공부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중요한 포인트 맞습니다. 거기까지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통해서 선택지를 어떻게 판단하지? 제가 선택지에 대한 얘기는 잠시 후에 좀 더 이어서 드릴게요. 그래서 실제로 학생들이 어떤 반응들이 많이 있었냐면 커뮤니티에서 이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특히 처음 보는 작품은 더 어려웠겠죠, 학생들에게. 비연계 작품들. 현대시 세트 어렵다는 반응이 굉장히 많았는데 킥킥 나오는 작품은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서 당황했다. 킥킥 작품 굉장히 당황했다. 이 작품이 이 친구 음침하기 짝이 없다 이렇게 써놨는데 이 작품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냐면 사실 시는 되게 단순합니다.
이별의 슬픔을 다루는 시예요. 그래서 이별에서 너무 슬프다. 킥킥. 그대가 너무 그립습니다. 킥킥. 이런 작품이었어요. 학생들의 표정이 이랬겠죠. <laughs> 학생들이 선생님, 시가 무서워요. 그런 반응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제 이런 작품들 제가 이미 총평을 다 찍고 학생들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를 먼저 총평에서 설명했던 이유는 네, 이게 수능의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실제로 어떤 고민들을 가장 많이 하냐면 독해를 아직도 잘 모르겠다라는 반응들이 언제 가장 많이 나오냐면요. 구평 직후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9월이면 수능 한 달 반 전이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수능만을 위해 달려온 이후에도 여전히 독해가 뭔지 잘 모르겠다. 강의만 듣고 문제만 풀었다. 이 얘기는 공부 열심히 했다는 얘기입니다. 평가 기준과 무관한 방식으로 내가 공부한 게 아닌가? 라는 그 두려움, 후회 이런 내용들이 사실 가장 맞닥뜨리기 싫은 두려움과 공포입니다. 네, 이러한 반응들이 나오는 이유는 네, 제가 수능의 특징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능을 처음에 강의를 준비할 때 평가원에서 나왔던 모든 논문들과 평가원의 단행본들을 제가 읽고 분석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는데요. 그러한 내용을 좀 간단하게만 제가 키워드를 좀 보여드리면 네, 내신과 완벽하게 차별점을 갖고 있는 수능의 특징 때문입니다. 일단 내신 같은 경우는 학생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학습의 방향이에요. 학습 방식이죠. 지문을 알고 확인하고 작품을 배우면 그걸 확인하는 시험이 바로 내신 시험입니다. 이게 굉장히 익숙한 방식이죠. 근데 수능의 키워드는 적용, 심지어는 예측이라고 표현합니다. 적용이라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용이라면 오늘 배운 게 내일 나와야 되고 내일 나오고 내일 나와야 합니다. 이게 적용이죠. 그렇다면 적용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이날 배운 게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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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문이 바뀌고 작품이 바뀌어도 관통하는 일관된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적용의 전제입니다. 그래서 수능 시험은 하나의 지문이 아니라 이 하나의 지문을 포함한 여러 개의 지문들을 관통하는 일관된 기준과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수능 시험입니다. 학생들이 공부해야 될 건 단순히 요 하나의 지문과 작품들을 공부하면 아, 내가 열심히 하고 있겠지, 이게 아니죠. 이 내용은 앞으로 다시 나오지 않습니다. 이 내용도 다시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과 이 내용과 이 내용은 분명히 일관된 패턴을 가지고 출제했다라고 평가원도 발표를 하죠. 그래서 학생들이 학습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걸 관통하는 명확한 기준과 패턴을 학습하는 게 수능식의 학습입니다. 그래서 평가원은 이런 단어를 씁니다. 기출지문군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의 지문으로는 수능을 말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지문군이라는 것은 독서라면 인문, 과학, 사회, 예술, 기술. 하나의 인문 지문이 아니라 이 인문 지문군을 관통하는 명확한 기준과 패턴, 이걸 학습하는 게 수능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 첫날 늘 외치는 구호가 하나 있어요. 지문 하나 의미 없다. 지문 100개 기준 찾자! 네, 이렇게 구호를 외칩니다. 오늘 웃음이 좀 박하신데요.
열기가 굉장히 뜨거운 것 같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더워서 네, 되게 핫하네요. 그래서 하나의 지문으로는 수능을 말할 수 없습니다. 전체를 관통하는 명확한 기준과 패턴, 이걸 학습하는 게 저의 겨울방학 본본 커리에서 독서는 주제별로. 이번 수능에도 법지문이 출제가 됐습니다. 올해도 법이 나왔네요. 법지문. 사실 법, 경제, 법, 경제 이렇게 보통 퐁당퐁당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본래 순서에 따르면 법, 경제, 법 이랬어야 되는데 이미 법, 법이 나왔기 때문에 올해는 또 법일까? 사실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또 법이 나왔죠. 한마디로 쓰리 법이 나왔습니다. 내년엔 그럼 뭐가 나올까요? 법, 경제. 네, 내년엔 뭐가 나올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뭐가 나와도 관계없죠. 채권 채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채권 채무를 알면 학생들은 내가 법지문을 공부했다. 아니죠. 채권 채무는 앞으로 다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다음번에 물권이 출제됩니다. 그럼 학생들은 내가 뭘 학습해야 되지? 다음번에 예약이 나오죠. 뭘 봐야 되지? 이 법지문을 관통하는 기준. 올해 수능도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정말 이렇게 전체를 관통하는 기준과 패턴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의 반응을 좀 가져왔습니다. 24학년도 같은 경우는 6평, 9평 수능이 다 불이었습니다. 국어의 경우 난도가 다 높았는데요. 9평이 끝나자마자 학생들이 이 당시는 특히 킬러가 없어진 첫 번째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반응들이 있었는데 이 친구도 독서 패턴의 충격, 이런 강의 처음 들어봐서 너무 충격이다. 이 친구 고정 1등급이었어요. 그리고 9평도 심지어 다 맞았습니다. 근데 강의를 왜 들었냐면 너무 이상하게 풀어서 해설 강의를 봤다는 거예요. 국어 공부를 할 때는 이런 친구들 되게 많습니다. 상위권인데 내가 다 맞았어도 뭔가 애매한 거죠. 내가 수능 때도 다 맞힐 수 있을까? 이런 애매함. 이거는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9평 해설 강의를 봤는데 정말 어떻게 이렇게 명확하고 정확하게 해설을 점점점. 네, 여운이 남은 거죠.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정반대라서 제가 같이 올려놨어요. 이 친구도 늘 1등급을 받았던 학생인데 9평 때 반대로 이 친구는 7개를 틀린 학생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본인 기준에 망치고 너무 속상해서 강의를 봤는데 일관된 기준으로 문학과 독서를 뚫어주시는 게 너무 인상 깊어서 평소에 무의식적으로 하던 것들을 꺼내준 느낌, 감각적으로 하던 편이다. 이런 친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국어를 굉장히 잘한 학생들도 내가 무의식적으로 그냥 이게 답인 것 같은데? 감각적으로 그냥 읽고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하지만 실제로 급격하게 흔들릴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친구들은 저의 강의를 듣고 이러한 패턴이라는 걸 눈으로 눈앞에 꺼내준 느낌이란 얘기는 아주 명확하게 가시적으로 제가 기준으로 명시적으로 수업 때서 설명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의 후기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번 수능 끝나고도 굉장히 많은 후기들과 이제 DM들을 막 받았습니다. 근데 저의 후기의 80%는 전부 다 같은 얘기를 합니다, 학생들이. 네, 명확한 패턴, 일관된 방식, 뭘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겠다. 그래서 점수 향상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저는 점수 상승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다른 강의들처럼 내신식이겠지? 네, 내신식 한마디로 정보 전달 중심이겠지? 몇 개의 작품들을 많이 보겠지? 근데 이 친구, 어라라? 다르네? 네, 그래서 굉장히 뒤늦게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수능 문학을 굉장히 빠르게 만점을 받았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방식들이 저의 강좌에서는 성적 향상, 이러한 반응들이 가장 많습니다. 초창기에는 이런 후기도 많았어요. 얼굴로 입덕해서 성적을 얻어나간다. 이런 후기들 많았는데요. 요즘 얼굴 얘기 좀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24학년도 수능을 딱 두 개를 들리고 서울대 의대를 현역으로 갔던 친구인데요. 네, 서울대 의대를 포함해서 5개 의대를 다 합격을 했던 친구인데, 이 친구 같은 최상위권 학생들도 모호하고 명확하지 못하다는 생각, 문학 문제를 감으로 푸는 것 같아서 저의 현장 강의를 들었던 학생입니다. 그리고 수능 당일에는 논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답을 냈다. 명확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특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지문을 풀더라도 평가원 기출을 풀 때와 유사한 느낌이란 얘기는 사설이든 기출이든 내용이 바뀌든 지문이 달라지든 동일한 방식으로 접근한다. 이게 적용이죠. 수능은 적용이 가능한 시험입니다. 그리고 실전성이라는 거 다 이 적용에서 나옵니다. 새로운 문제를 봤을 때 아는 걸 써먹는 거, 이게 적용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적용의 기준을 배우지 않고 작품의 내용에서 그냥 국한된다면 작품이 바뀌면 알고 있는 걸 써먹는 게 불가능하죠. 그래서 기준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능에선. 어떻게 보면 실제 시험장에서 가장 중요하다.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문학에 대해서 하나의 예시만 좀 들어드릴게요. 이런 명확한 방식, 출제 방식들. 그 중에서도 이제 문학의 경우는 학생들이 가장 잘못 공부하는 게 문학입니다. 왜냐하면 문학은 EBS라는 책이 있기 때문이에요. EBS 연계 교재를 가지고 학습을 보통 합니다. EBS 작품이 한 200작품 정도 돼요. 그래서 학생들이 인강 하나만 듣더라도 목차를 보면 목차가 막 100개가 나옵니다. 작품들을 다 다뤄야 되기 때문이죠. 근데 EBS 연계 학습, 이 학습을 가장 내신식으로 작품들을 다 공부하면 풀 수 있겠지? 그게 아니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 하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시인분이 계신데요. A 모 시인이라고 계세요. 이분의 작품이 이제 수능과 평가원에 4번 이상 나왔습니다. 이분의 작품은 올해도 EBS 연계가 또 나왔고요. 교과서에 무조건 나오는 시인분이세요. 이분의 작품이 모의고사에 출제가 됐을 때 문제를 풀어보셨어요. 본인의 작품에 4문제가 붙어 있었습니다. 몇 문제를 맞히셨을 것 같으세요?
네 문제를 다 맞췄다. 너무 비관적이신 거 아닌가? 자기의 작품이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세 문제. 세 문제 약간 눈이 맑은 학생이 이제 세 문제. <laughs> 두 문제. 두 문제 가장 많은 반타작이죠. <laughs> 네, 한 문제. 한 문제도 좀 있으시죠. 손을 안 드신 분은 혹시 제로에 도전하시나요? 제로에 도전하시나요? 다 틀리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인터뷰를 하셨어요. 언론사와 인터뷰하신 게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뭐라고 하셨냐면 이런 수능 같은 시험은 없어져야 돼! 이렇게 인터뷰를 하셨어요. 근데 평가원이 이걸 받아들일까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능 시험은 시인의 의도와 작품의 내용을 묻는 시험이 아니라 출제자 의도를 묻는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인분이 역시 시인분답게 자신의 분노를 또 시로 표출하셨어요. 그 시 제목이 너구리라는 시입니다. 되게 짧은 시인데요. 너는 구리다. 네, 이런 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학생들에게 문학 첫 시간에는 늘 강조합니다. 너구리의 교훈을 잊지 말아라. 우리가 지금 이 작품 하나를 띄워놓고 이 작품을 보통은 하나의 작품을 30분, 1시간씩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마치 수능 공부를 했다고 얘기하죠. 하지만 그게 아니다. 이 하나의 작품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평가원이 현대시에선 어떤 부분을 출제하지? 뭐가 선지화되지? 보기는 어떻게 읽어야 돼? 이 작품들은 계속 바뀔 거야. 영웅소설 군의 특징은 뭐야? 강호시가 군, 유배시가 군, 기행가사 군의 특징은 뭐야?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학생들이 작품이 매번 바뀌더라도 혹은 아는 작품을 시험에서 만나더라도 의도대로 풀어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수능에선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겨울방학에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8주 동안 평가원라이제이션 시켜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전교 1등 하던 여학생이에요. 이 친구도 연세대학교를 포함해서 5관왕인데요. 이 친구도 오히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냥 단순 암기, 그냥 내용을 알고 들어가는 건 오히려 혼란이 생길 수 있다. 오히려 방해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용을 아는 게 실제로 학생들은 연계 무용론이란 말도 많이 했습니다. 내가 아는 작품이네? 아는 작품이 그대로 나왔네? 근데 답은 왜 더 못 고르겠지? 이게 연계 무용론이에요. 내용만 알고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내용을 어떤 식으로 의도를 갖고 출제하는지, 어떻게 선지를 판단하는지 이 부분이 수능에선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심지어는 그것이 반복된다는 게 또 중요하죠. 출제자들이 문제를 낼 때 무엇을 중요하게 낼 것인가는 정해져 있다. 평가원도 발표했잖아요. 출제 경향, 출제 방식은 바뀌지 않았다. 이게 반복됩니다. 수능에서는. 그래서 선생님 강의의 최대 장점은 실전성이다. 네, 그래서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저의 강의를 듣고 시험 당일에 해설 강의에서 가장 핫한 반응이 있는 이유는 학생들이 아, 실제 시험에서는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런 실전성을 가장 강력하게 느끼기 때문에 실전적인 강좌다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8주 동안에 이제 저의 강좌는 독서는 주제별, 문학은 갈래별, 명확한 평가원의 기준과 패턴을 학습하는 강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아까 선택지에 대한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 네, 지문과 작품. 이 각각의 내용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다만 명확한 기준과 관통하는 패턴과 함께 학습했을 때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올해도 분명히 지문보다 문항과 선택지의 변별력을 더 줬다. 선택지에 대한 얘기를 아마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선지의 자격이라는 표현이 논문에 나옵니다. 평가원은 선택지의 자격이라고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선택지는 랜덤하게 출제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학생들이 지문을 읽고 답이 3번이네, 정답을 고르고 보통 넘어가죠. 선택지를 마치 결과처럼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결과인 것은 시험 당일엔 결과죠. 하지만 우리가 학습하는 이 과정에서 기출을 몇 달 동안 공부하는 이유는 뭘까? 왜냐하면 기출 지문은 앞으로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나왔기 때문이죠. 근데 기출을 몇 달 동안 수능 공부를 합니다. 수능 공부의 앞에 4달은 다 기출입니다. 왜 공부를 할까? 기출의 이 내용들을 알고 지나가는 건 4달을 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기출을 통해서 패턴을 학습하고 기출의 선택지를 분석하면서 여기 나와 있는 선택지에 자격 있는 정보들, 랜덤하지 않은 이 정보들, 예를 들어 법지문이라면 주체, 주체의 역할, 기술지문이라면 구성요소의 기능과 역할 구조, 이게 과학, 예술이라면 시작이 끝이다. 예술에서는 예술의 명확한 방식, 이런 부분들이 늘 반복돼서 출제되기 때문에 선택지의 자격이라고 얘기합니다. 선택지에 자격 있는 정보는 그래서 패턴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 처음에 선택지라는 단어를 저는 강좌 중에 선지 완성 강좌가 제가 알기로 인강에서 유일하게 있는 강사입니다. 선지, 독서 선지, 문학 선지, 5일 완성. 제가 처음에 런칭할 때부터 선지를 강조하고 나왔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수능이기 때문이죠. 수능은 지문보다 선지에 힘을 더 준다? 네. 이게 변화된 1호 개정 교육과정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제가 처음에 선택지 강조했을 때 반응이 어땠냐면, 이제 전 또 인강에 있으니까 전국적인 반응을 막 봤잖아요. 그 당시엔 학생들이 다들 지문 강조하는데 김젬마는 왜 선지 강조함? 야매 아님?
저처럼 논문을 다 읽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네, 그래서 학생들이 처음에는 선택지에 대해서 처음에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21학년도부터 수능이 끝나고 그때부터 지문이 되게 쉬워졌거든요. 실제로 예전과 비교하면. 쉬운데 왜 등급 컷은 왜 낮지? 쉬운데 왜 나는 점수가 안 나오지? 선택지와 문항의 변별력을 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택지에 자격 있는 정보들, 이 부분들을 학습했을 때 온전히 수능에서 내가 선지 판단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내 패턴과 연결해서 겨울방학에 학생들이 학습하는 것이 저의 본본 강좌고 저의 가장 시그니처 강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 저의 관리 시스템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학생들이 매주 주간 클리닉을 통해 배웠던 내용들을 체화 적용하는 게 이제 체화서 과제입니다. 근데 학생들이 단순히 그냥 문제를 푼다. 사실 주간지는 굉장히 많거든요. 문제를 푸는 건 중요하지 않죠. 올해 재수 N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실은 아마 입시 이따가 말씀해 주시겠지만 내년에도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하죠. 그리고 곧 또 교육과정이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고2도 수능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그 학생들이 이제 수능을 학습하고 재수하고 N수를 할 때 가장 이상한 게 뭐냐면 재수를 결심하면 어쨌든 1년을 공부하고 다시 시작을 하는 건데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합니다. 재수생인데도 개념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면 1년을 해봤어도 내가 수능에 기본이 안 돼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독해 방법을 모르겠네? 작품 해석을 아직도 못하겠네? 그 얘기는 1년 동안 수능 공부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많은 학생들은 내가 강의를 많이 안 들었거나 문제를 많이 못 풀어서 후회하지 않습니다. 학생들 후회하는 건 반대예요. 내가 이렇게 많이 했는데 점수가 왜 안 나오지를 언제나 후회합니다. 그래서 이 주간지도 마찬가지. 문제를 많이 푸는 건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강의에서 인문, 지문, 군의 패턴 네 가지를 배웠다면 사람이 둘 나올 때, 한 명 나올 때, 세 명 이상 나올 때 이 사람들의 주장에 대해서 한번 적용하는 방식으로 학습을 했을 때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언젠가 내가 공부를 하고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수능 때도 잘하겠지? 그런 건 없습니다. 수능은 적용의 시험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 뭘 해야 될지 확실해야지만 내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날도 할 수 있죠. 근데 내가 뭘 해야 될지가 애매하다? 내일도 그럼 해낼 수 없습니다. 명확한 기준이 있으면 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점수가 생각보다 빨리 오를 수 있는 게 국어입니다. 반대로 점수가 빨리 내려갈 수도 있는 게 국어죠. 기준이 없을 때요. 그래서 주간 클리닉도 단순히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는 건 오답 노트와 함께 작성할 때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요. 일단 마지막 오답 노트를 좀 말씀드리면요. 저는 수업에서 이제 오답 노트, 학생들의 과제에서 오답 노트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오답 노트는 언제나 두 가지가 딱 들어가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내가 이 오답을 왜 골랐지에 대한 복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번이네? 근데 답이 5번이야. 해설지를 보면은 설명 잘 되어 있어요.
자, 이 문단의 첫 번째 줄을 봐봐. 얘 아니잖아. 네 번째 줄을 봐봐. 이게 맞지? 그럼 학생들은 아, 맞네? 하고 넘어가요. 하지만 다음번 지문은 이 문단의 첫 번째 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선택지를 분석했다 말할 수가 없는 거죠. 해설지를 보고 확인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뭘 놓쳤는지를 복귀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인문지문에서 사람의 주장, 근거를 놓쳤나? 비판의 지점을 놓쳤나? 이 명확한 오답을 복귀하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후에는 그렇다면 내가 다음번에 이 문제 맞히기 위해서 뭘 봐야 되지? 이게 필요하죠. 내가 선택지 어떤 정보를 놓쳤지? 지문의 패턴 중에 어떤 부분을 내가 흐릿하게 생각했길래 이 정보를 놓쳤을까? 이게 있어야 점수가 바뀝니다. 그래서 오답노트는 이 두 가지를 기반으로 주간지 안에 이런 오답노트를 같이 분석할 수 있는 내용들이 들어있는데요. 이 부분들을 이제 우리 조교쌤들이 1대1로 수업 시간에 다 피드백을 밖에서 과제를 걷고 피드백을 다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내용들은 이제 매주 학부모님들께도 문자로 과제 현황과 이제 매주 보는 미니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의 점수들 이런 것들을 공유 드리면서 학생들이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지 이제 학원에서 하는 억압과 착취를 이렇게 문자로 다 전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하는 억압과 착취입니다. 이 오답노트에 대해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했던 또 하나의 사례가 있는데요. 구평이 끝나고 제가 수업에 들어왔어요. 구평이 끝나면 수능까지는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남아서 굉장히 분위기가 진지합니다. 제가 수업을 딱 들어왔는데 남학생이었어요. 딱 요 자리에 앉아있던 남학생인데요. 굉장히 웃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시험을 얼마나 잘 봤길래 저렇게 웃고 있지? 그래서 제가 쉬는 시간에 물어봤어요. 잘 봤어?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쌤 저 4등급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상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4등급을 받을 수는 있다. 근데 왜 웃었니? 물어봤죠. 그때 이 친구 하는 말이 쌤 제가 이번 시험에서는 좀 많이 틀렸는데 복기를 다 해봤더니 이걸 왜 틀렸고 다음번 수능 때는 어떻게 하면 이걸 맞힐 수 있는지 사고의 과정을 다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진짜? 이렇게 안 하죠. 정말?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오답 노트를 굉장히 열심히 들고 다니던 친구였어요. 이 친구 노트를 제가 봤어요. 근데 정말 수업 때 배웠던 패턴, 출제 포인트, 선지의 자격, 다음번에 내가 뭘 봐야 되는지, 뭘 놓쳤는지 너무 잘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너는 너의 등급을 전혀 신경 쓰지 말아라. 너는 수능 때 이렇게만 사고하면 넌 무조건 잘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수능 때 몇 점은 받았을 것 같으세요? 또 인생이 그렇게 녹록하지만은 않죠.
근데 이 친구가 수능 때 100분이 100 나왔습니다. 문법 딱 한 문제 틀렸어요. 2점짜리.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 H 한양대학교를 한 번에 갔습니다. 근데 이 친구의 노트를 보고 제가 또 하나 확신했던 게 뭐였냐면 이 노트의 아래쪽에 계속 같은 말을 계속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용이 뭐였냐면 내가 어려우면 남들은 불지옥이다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근데 본인이 4등급을 간신히 받았기 때문에 내가 어려우면 남들은 또 괜찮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내가 어려우면 남들은 불지옥이다. 이거는 자신감이죠. 공부는 기세입니다. 오늘 학생들도 좀 왔네요. 지금 기세 있는 표정 좋아? <laughs> 공부는 기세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학부모님들께 설명회 때 이제 말씀드리는 게 집에서 무조건 믿어주셔라. 학생들은 자존감이 되게 떨어져요. 공부를 하다 보면. 왜냐면 매일매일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확인하는 시간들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수험생활 때는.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특히 시험 끝나 웃으면서 들어간다? 상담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네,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학생들을 지지해 주시고 많이 믿어주시면 학원에서 지금의 점수와 지금의 등급과는 무관하게, 왜냐하면 수능은 완전히 수능이란 특징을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시험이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어떠한 사고를 하고 명확한 기준을 갖고 어떻게 하면 점수를 만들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제가 학원에서 사랑으로 이제 억압과 착취를 통해 네, 그렇게 열심히 점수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믿어달라는 말씀 마지막 드리고요. 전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